안녕하세요. 이호령 마스터 주식 스카이입니다. 오늘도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종목은 범한퓨얼셀. 최근 흐름이 나쁘지 않아서 한번 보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바닥 찍고, 바닥 찍고, 지금 한 달, 두 달, 삼 개월 정도 지금 우상향으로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꺾었죠. 바닥으로. 바닥으로 꺾었는데 바닥으로 이렇게 꺾어버렸죠. 이렇게. 근데 바로 치고 올렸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 범한퓨얼셀이 힘이 없다고 생각했으면 이런 자리에서 바닥으로 다시 골파는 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다가 반등하는 척 하다가 밑으로 다시 빠졌을 겁니다. 근데 빠지지 않고 위로 치고 올라갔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여기 거래량 터뜨렸죠. 지금 여기 이렇게 이틀, 그리고 나서 우상향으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계속. 근데 지금 오늘 음봉 떴습니다. 여기 이십일선까지 내려왔습니다. 다시 이 구간에서 거래량 터질 때 지금 수박이 딱 익어가는 모습이 볼 수 있죠. 이렇게 뭐 이 종목이 지금 여기서부터 수박이 계속 익어왔는데 여기서부터 모아갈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확실하게 이 구간을 백이십 선 위로 올라오지 못해서 그냥 지켜만 볼 수도 있고, 이런 구간에서 확실하게 돈이 들어온 구간, 여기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지금 수박이 지금 계속 익어가고 있죠. 이렇게 파란 점선 지금 지지해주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파란 점선 여기 지지해주죠. 이게 공구리 라인이라고 했죠. 제가 이 부분 민트색 부분, 네, 민트색 이 부분이 잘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 수박이 있고 계속 파란 점선 같이 옆에 있고, 이 구간에서 한번 더 거래량 터뜨리면서 슈-, 막 슈팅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면서 지금 현재 위치에 지금 수박이 지금 익어가고 있고 파란 점선 이런 자리 잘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 슈팅 줄 수 있습니다. 얘는 뭐 지금 여기만 안 깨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 구간만 안 깨면 돼요. 여기 공구리 라인 하단선. 그럼 여기 뭐 순간적으로 여기서 한번 더 딱 뺐다가 이렇게 이런 그림으로 날아갈 수가 있죠. 이렇게 위로 잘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이건 이렇게 그려볼 수 있어요. 그리는 거는 뭐 자기 마음이니까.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그냥 지켜보지 마시고 그냥 허투루 그냥 넘기지 마시고, 이런 자리 지금 요거 수박 계속 여기서부터 수박이 계속 익어가고 있었죠. 이렇게 예. 지금 이 구간 지금 잘 지지해주고 있고 이런 자리 공략해 볼 만합니다. 범한퓨얼셀입니다. 범한퓨얼셀 수소전지 관련주입니다. 수소 거래량 터지고 나서 지금 거래량 어, 없죠. 지금 여기 지금 여기 거래량 조금 있는데 앞에보다 없는데 지금 고점 여기 고점 넘겼죠. 여기 앞에. 그러면 한번 살짝 눌러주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요 밑에서 요만큼 공략해서 슈팅 주는 거를 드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십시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보시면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